안녕하세요. 엘에이에서 전해드립니다. 빠삐윤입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엘에이 시간 3월 14일 오늘 오전에 엘에이에서 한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어제 밤에 한국으로 먼저 떠났는데요. 바로 두 팀이 서울에서 서울 시리즈를 펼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아무런 부상 없이 스프링 트레이닝도 잘 끝냈죠. 저도 이 시범 경기를 직관하기 위해서 애리조나의 당일치기로 다녀왔는데요. 혹시 그 영상 못 보신 분들 있다면 바로 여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정말 생각해보면 대단하죠. 메이저리그 역사상 한국에서 경기를 가져본 건 이번이 처음일 텐데요. 그것도 엘에이 다저스의 새로운 간판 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처음으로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뛰는 데뷔전이 되겠습니다. 사실 엘에이 다저스 팬 입장으로서는 다저스를 더 응원하게 되죠. 한국에서는 아마 김하성 선수 때문에 샌디에고 파드레스도 꽤 많은 사람들이 응원할 것 같은데 과연 어느 쪽을 더 많이 응원할지 그것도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엘에이 다저스 새로운 시즌을 앞두고 26인 로스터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26인 로스터가 미국에 돌아와서 시작하는 로스터와는 약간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도 들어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펼쳐지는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두 경기, 다저스의 두 경기를 위한 26인 로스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캐처부터 알아봅니다. 자, 먼저 캐처는 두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바로 윌 스미스와 오스틴 반스가 되겠죠. 메인 캐처는 윌 스미스, 그리고 백업은 오스틴 반스. 사실 다저스가 오프 시즌에 굉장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캐처 부분에서는 그대로 스미스와 반스로 가고 있죠. 윌 스미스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해에 더 발전을 해서 처음으로 본인 커리어 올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타격이 좋은 포수 중 하나로 널리 인정을 받고 있죠. 거기에 비해 반즈는 타격이 많이 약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캐처로서 수비 능력은 인정받고 있어서 이 백업 캐처로서는 반즈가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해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이한 점은요, 한국에서 열리는 개막 시리즈에 헌터 페두치아라는 백업 캐처가 따라갑니다. 정식 로스터에 이름을 올린 건 아니고요. 택시 스쿼드라고 해서 부상 선수가 있을 경우 그 선수를 대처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는데, 네, 이번 서울 시리즈 두 경기 외에도 두 경기의 시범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 경기에 이 메이저 주전 선수들이 풀타임으로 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백업으로 마이너에 있는 선수들이 함께 조인을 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한국으로 떠나기 직전 윌 스미스가 이 등 쪽에 좀 불편함을 느껴서 마지막 이 매리너스와의 경기에서도 출전하지 않았는데요. 혹시나 모를 부상이나 불편함을 위해서 헌터 페두치아가 일단 세 번째 포수로 따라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일루수입니다. 일루수는 뭐 말할 것 없이 바로 프레디 프리맨이 지키고 있죠. 프리맨은 2022 시즌을 앞두고 다저스에 합류를 했고요. 놀라운 활약을 펼쳤죠. 다저스에서 첫 두 시즌 동안 50개의 홈런을 치고 그리고 0.948의 OPS를 기록했습니다. 바로 2루로 넘어갑니다. 2루수는 개빈 럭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럭스 이번 캠프에서 말이 참 많은 선수 중에 하나였죠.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을 시작하기 전 유격수로 참가를 했지만 이 수비할 때 송구 문제로 뭔가 이 불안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엘에이 다저스는 다시 개빈 럭스를 2루로 옮겼고요. 수비는 현재 아직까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곤 있지만 이 럭스를 뺄 수 없는 게 바로 타석에서의 럭스입니다. 타석에서의 럭스는 굉장히 좋아요. 럭스는 사실 지난 시즌 전 스프링 트레이닝 때 주전을 좀 약속받았습니다. 하지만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때 부상을 당해서 시즌을 당시 통째로 쉬어야 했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뉴스였죠. 그리고 이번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 때 주전 유격수 자리를 받았고 잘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하, 공을 제대로 못 던지니 어떻게 합니까? 아무래도 이 유격수 자리보다는 수비 부담이 조금 덜한 2루로 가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다저스가 2루로 옮겼는데 정말 하루빨리 정상적인 수비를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자, 다음은 유격수인데요. 이 유격수 자리에는 무키베츠와 미겔 로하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실 뭐 미겔 로하스는 백업이고 무키베츠가 주전인데 무키베츠가 2루수였는데 개빈 럭스 때문에 유격수로 새로운 자리를 배정받았습니다. 사실 이 무키베츠가 어디를 둬도 다 잘할 수 있는 선수긴 하지만 이 유격수로는 지난 시즌 16경기만 뛰었거든요.
과연 이 새로운 포지션에 빨리 적응할 수 있을지, 이 시범 경기에서도 아무래도 좀 익숙하지 않은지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 무키 베츠도. 자, 이 무키 베츠가 타격감도 굉장히 좋잖아요, 요즘에. 그런데 이 수비 부담이 되는 유격수 자리로 와서 과연 이 타격하는데 조금 지장이 있지 않을까, 타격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키 베츠를 2루에 두고 럭스를 마이너로 내린 다음에 수비 교정을 시키고 그 사이에 수비 좋은 로하스나 아니면 뭐 크리스 테일러가 유격수를 돌아가면서 맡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도 있는데, 저도 그 의견에 좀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 로하스가 수비가 참 좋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스프링 트레이닝 경기 때 이 로하스가 무키 베츠에게 많이 좀 알려줬다고 합니다. 근데 무키 베츠는 워낙 뛰어난 운동신경을 가지고 있어서 아마 몇 경기 뛰면 금방 감 잡을 것 같은데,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격하는 데에 지장이 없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이건 뭐 그냥 재미로 하는 이야기지만 사실 김하성 선수가 트레이드 루머가 좀 있었잖아요. 그때 엘에이 다저스가 미리 데려왔었더라면 네, 이런 일은 없었죠. 2루에 그대로 무키베츠 가고 유격수 자리에 김하성 선수가 가고, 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네. <laughs> 아마 서울 가서 서울 시리즈가 끝나고 바로 엘에이 다저스가 이렇게 트레이드를 해올지, 네, 그냥 뭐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고, 거기에 더 재미있게 또 추가를 하자면 왜 이 메이저리그는 시리즈 도중에 트레이드가 되기도 하잖아요. 어제까지 이 팀이었다가 갑자기 내일 같은 팀이랑 경기를 하는데 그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가 되는 유니폼이 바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이 서울 시리즈의 두 경기잖아요. 첫 경기는 샌디에고 파드레스 선수로 김하성 선수가 유니폼을 입고 뛰다가 갑자기 이 브레이킹 뉴스로 엘에이 다저스와 <laughs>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전격 트레이드, 김하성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두 번째 서울 시리즈를 치르게 됩니다. 라는 네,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냥 재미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유격수까지 알아봤고요. 3루로 갑니다. 3루가 맥스 먼시예요. 자, 맥스 먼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타격에서는 믿을만한 아주 그냥 묵직한 선수긴 하지만 수비가 조금 다른 팀들 3루수에 비해 살짝 아쉽습니다. 자, 이 맥스 먼시가 몇 년 동안 다저스의 주전 3루수로 활약을 해왔고요. 그리고 올 시즌에도 그 자리는 변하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먼시는 일단 수비를 위해서 지난 시즌보다 살을 좀 뺐다고 합니다. 15파운드 가벼워진 몸무게로 캠프에 들어왔고 아무래도 몸이 좀 가벼워야 수비가 좀 잘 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 스프링 캠프 때 이 수비로서의 뭔가 좀 향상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니까 이 맥스 먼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외야로 가보겠습니다. 외야수 3인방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요? 바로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제이슨 헤이워드, 제임스 아웃맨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전체적으로 이 외야수 그림이 좋습니다. 이 센터필더에 떠오르는 다저스의 주전 중견수죠. 아웃맨. 저는 이 선수 에너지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이 선수가요, 지금 뭐 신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번에 다저스 팬페스트에 참가를 했잖아요. 저도 보러 갔었는데, 자, 그 영상 아직 못 보셨다면 바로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다저스 선수들이 팬들과 좀 가까운 데서 소통도 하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다른 선수들은 이 팬들과 하이파이브를 잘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에너지 넘치는 제임스 아웃맨은 이거 뭐 모든 게 다 신나잖아요. 좋잖아요. 뭐 자기를 응원해주고 보러 왔으니까 막 다 가면서 하이파이브 해주더라고요. 네, 자, 그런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양 옆으로는 레프트 라이트에서 바로 이 베테랑 형님들이죠. 저는 이 선수가 트레이드 되어 왔을 때 굉장히 기뻤습니다. 바로 테오스카 헤르난데스가 레프트를 맡게 되겠고요. 헤이워드, 제이슨 헤이워드가 right fielder를 맡게 되겠는데, 자, 이 두 선수는 모두 지금 현재 그 1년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다저스가 1년 계약을 한 이유는 뭐 서로 좀 부담이 없는 거죠. 기회를 1년을 주고 실력이 좋고 좋다 그러면 조금 더 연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약으로서 다저스 입장으로서는 좋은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들도 지금 같은 아주 좋은 타격감을 보여준다면 분명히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나서도 내년에도 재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이죠. 다음은 바로 지명타자입니다. 지명타자는 더 이상 소개가 필요 없는 선수죠. 쇼헤이 오타니 선수입니다. 자, 이 오타니 선수는 이 팔꿈치 수술로 인해서 투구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공을 던질 수 없겠지만 이 지명타자로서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 다저스가 더 이번 시즌 관심을 받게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쇼헤이 오타니 때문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쇼헤이 오타니가 서울에서 열리는 개막전에 출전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스프링 트레이닝 시작에.
자, 그때 그런 의문이 있었지만 본인의 루틴과 이 노력으로 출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오타니가 만약에 이번 서울 시리즈에 출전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뭐 다른 좋은 선수들도 있지만 너무나 아쉬웠겠죠. 네, 그래서 이 오타니 선수가 과연 이 두 경기를 치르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떤 화려한 데뷔전 모습을 보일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어서 바로 유틸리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틸리티 하면 뭐 여기 저기 둬도 고루고루 잘하는 선수가 유틸리티 플레이어인데요. 엘에이 다저스는 이 유틸리티 플레이어가 두 명이나 있습니다. 크리스 테일러, 키케 헤르난데스입니다. 슈퍼 유틸리티맨이라고 불리우는 크리스 테일러는 정말 어디 둬도 다 잘하는 선수죠. 그리고 이번에 다시 엘에이 다저스에 합류하게 된 키케 헤르난데스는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예전 실력은 아니지만 이 선수의 장점은요, 유틸리티 플레이어기도 하고 그리고 바로 필드와 더그아웃 모두 다 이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를 아주 좋게 만드는 그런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키케 헤르난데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장난도 좋아하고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좋은 분위기를, 좋은 에너지를 뿜는 그런 선수기 때문에 야구팀에는 이런 선수가 꼭 필요하죠. 키케 헤르난데스 같은 경우에서는 좌완 투수를 상대로 중견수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또 어떤 상황에서는 3루, 2루, 유격수에서도 뛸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26인 로스터 가운데 야수 13명을 알아봤고요. 이제 다른 13명 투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발 투수입니다. 선발 투수에는 4명이 이름을 올렸어요. 타일러 글래스나우, 요시노부 야마모토, 마이클 그로브, 개빈 스톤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자, 선발 투수 하면은 5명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로스터는 지금 현재 서울 시리즈에만 적용이 되는 로스터입니다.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그때 시즌을 시작하기 앞서 다시 조금 조정이 되겠죠. 먼저 첫 번째 경기의 선발 투수로 예정이 된 글래스나우, 두 번째 경기 선발 투수 야마모토, 그리고 마이클 그로브와 개빈 스톤이 합류하게 되는데 이 선수들은 선발로 나서진 않지만 불펜에서 혹시나 글래스나우나 야마모토가 빨리 다운이 됐을 때 좀 긴 이닝을 끌 수 있을 그런 선수가 필요할 때 바로 그로브와 스톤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좌완 투수 제임스 팩스턴이 있는데 이 선수와 투수 바비 밀러가 지금 리스트에 빠져 있죠. 그 이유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 파드레스와 두 경기만 치르기 때문에 제임스 팩스턴 같은 경우에서는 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투수들을 위한 자리를 비워두기 위해서 이번 한국에 같이 가지 않고 미국에 남아 훈련을 하고 미국에서 시즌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선발 로스터에 4선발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선수가 바로 제임스 팩스턴입니다. 그리고 바비 밀러는요, 서울 시리즈에서 공을 던지지는 않지만 26인 로스터에는 없지만 한국에는 같이 갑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 구경하고 싶어서? 한국에 맛집이 많아서 K-팝을 보고 싶어서? 뭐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바비 밀러는요, 파드레스와 시리즈를 앞두고 열리는 연습 경기가 두 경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경기에 출전을 해서 투구를 하기 위해 한국으로 같이 떠났습니다. 다음은 구원 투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9명의 불펜 투수와 함께 하게 되겠는데요. 자, 이 투수들은 라이언 브레이저, 데니엘 허슨, JP 파이어라이즌, 조 켈리, 이반 필립스, 블레이크 트레이넨, 거스 발랜드, 알렉스 베시아, 라이언 얄버로가 되겠습니다. 브루스타 그라테롤이 없네라고 하시겠지만 이 선수는 지금 포함이 되지 않은 이유가 엉덩이와 오른쪽 어깨가 불편함으로써 큰 부상은 아니지만 이번 시리즈는 던질 수 없어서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브레이저, 켈리, 필립스, 베시아, 얄브로는 모두 다 예상한 그런 선수죠. 하지만 이 데니엘 허슨에 대해서는요, 비록 이 선수가 처음에 이 스프링 트레이닝 때 명단에 없는 초청 선수로 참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모습을 보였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서 이 로스터에 포함을 시켰는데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허슨을 로스터에 포함시키는 건 no-brainer, 그러니까 생각하지 않아도 아주 당연한 일이다라고 시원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26인 로스터가 꾸며져서 한국으로 날아갔습니다. 두 경기 모두 다 다저스가 이기고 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부상 없이 안전하게 다시 돌아와 시차를 빨리 적응하고 또 미국에서 열리게 되는 개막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서울 시리즈 정말 재밌게 함께 지켜보자고요. Go 다저스!